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반갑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관음기도로 목소리가 좋아진 법교스님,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립니다. 관세음보살 기도로 목소리가 좋아진 법교스님, 이런 제목입니다. 이 내용은 중국 진나라 하북땅에 법교라는 법명을 가진 스님이 계셨다 합니다. 이 법교 스님은 평소에 어려서부터 부처님 경전을 독경하기를 좋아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스님의 목소리는 타고나기를 성대가 매우 작고 이상해서 독경하고 염불하는 소리가 제대로 나오지 않아 늘 자신의 목소리에 고민하고 실망해왔다는 것입니다. 그러던 어느 날 법교 스님은 당신의 제자들을 불러 모아놓고서 하시는 말씀이, 관세음보살님은 현세에서 사람들의 소원을 들어주신다고 하시니 나는 지금부터 지극한 마음으로 관세음보살님께 기도할 생각이다. 내가 만약에 아무런 감흥이 없이 죽게 된다면 이는 전생의 죄업이 깊기 때문일 것이다. 하지만 죽기를 각오하고 기도하면 틀림없이 그 죄업도 녹아들 것이고 내 생에 새 몸을 받으면 보다 더 좋은 목소리를 얻을 수 있지 않겠느냐라고 제자들에게 예, 말씀하시고 기도에 들어갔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제자들을 모아놓고 말씀을 공포한 후에 비장한 뜻을 세운 법교 스님은 그날부터 식음을 전폐하고 오로지 한마음으로 절을 하면서 관세음보살 명호를 부르면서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삼 일이 지나자 이 법교 스님은 몸은 매우 수척해지고 얼굴에는 핏기도 없이 사라져서 헬쓱한 얼굴이 되었기에 제자 스님들은 단식을 중단하고 기도할 것을 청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스님은 어, 이를 듣지 아니하고 나의 뜻은 변함이 없다. 진정으로 나를 위한다면 제발 나를 어지럽히지 마라. 그와 같이 계속해서 기도 오 일이 지나자 법교 스님은 기운이 완전히 탈진되어 겨우 숨을 쉴 정도에 이르렀고, 법교 스님은 그래도 두 손을 모아 힘겹게 합장하고 관세음보살님께 예배하기를 멈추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기도하기를 칠 일째 되는 날 아침에 목구멍이 툭 쳐지는 듯한 그러한 느낌을 받고 스님께서는 기도를 멈추고 제자들에게 말했다는 것입니다. 나는 이제 감흥을 얻었다. 물을 가져오너라 하고는 제자들이 가져온 물에 세수하고 소리내어 게송을 읊었다는 것입니다. 과연 스님의 음성은 예전과는 달리 이십 리, 삼십 리 밖에까지 스님의 목소리가 우렁차게 울려 퍼지고 마을 사람들은 그 음성의 주인공을 찾아서 법교 스님이 계시는 절로 대중들이 모여들었다는 것입니다. 그로부터 법교 스님은 평소 당신의 소원대로 수많은 경전들을 밤낮으로 독경하시고 스님의 독경 소리를 듣는 사람들은 모두 환희심을 일으키고 발심을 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법교 스님의 이 같은 우렁찬 음성은 구십 세의 연세로 입적하는 그날까지 사람들의 심금을 울릴 정도로 목소리가 변치 않고 낭랑하게 울려 퍼졌다는 것입니다. 오늘의 이 법교 스님 같은 경우도 당신의 타고난 어, 목소리가 좋지 않아 관음기도의 가피로 인해 목소리가 본인의 뜻대로 원하는 대로 우렁찬 목소리로 변하는 그런 가피를 입게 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들도 정성을 다한다면 본인이 원하는 바는 분명히 성취할 수 있다는 그런 가르침을 주고 있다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의 법문 내용도 구독, 좋아요, 그리고 지인과 도반에게 함께 공유해서 모두가 부처님의 가르침으로 성불할 수 있는 그런 인연을 짓도록 해주시기를 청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극락도사아미타불.